제가 방금 레온을 뽑았는데 이게 지금 너무 그 메가 상자에서 칠이 떠서 제가 기어를 오픈을 했거든요.
난
오픈을 했는데 그 칠이 나와서 기어 토큰이랑 기어를 몇 개 주나보다 생각했는데 기어 토큰만 나오고 기어는 안 나왔어요.
먹은 거보다 우리 가 먹고 만약에 먹
그래서 반짝이로 일이 떴는데 레온이 나왔습니다.
아, 먹던 거 빼놔.
컷.
아니야, 아니야, 이거는.
야, 지금 너무 레온이 사기여서
다 뜯는 거 봤는데 뭐 안 먹어.
진짜 이거를 트로피를 이십일 시간 남았네.
더럽다는 거냐? 지는
야, 잠깐만. 그러면 오백을 조금 올려놓을까? 오백팔. 잠깐만, 이게 몇 개 받지? 오백. 아, 오케이. 잠깐만.
똥 씻지 말라 그랬잖아.
최대 트로피면
아니야, 니 맥주를 뜯어
이십 랭크.
아니, 안 주니까?
아마 메가 상자를 또 까야 되기 때문에 저는
땅에다 뿌리고 하면.
땅하고 다르지.
와,
그 팩주를 육만 원짜리 사고 저 앞집에 사고 팩주물이라는 게 이름도 끝까지 몰랐다.
한 번씩 다 돌릴게요. 스파이크는 끝.